예. 아니, 공단이 두 번째로 입니다. 예. 낙동강 먼저 낙동강 보 녹조 대응 현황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, 낙동강 본류의 상수, 여기 낙동강 본류의 상수원 가장 상류에 있는 해평은 현재 관심 단계고요. 나머지 이 관심과 경계 단계의 기준은 뭐냐면, 어, 밀리리터에서 만 개 사이는 관심, 만 개에서 백만 개 사이는 경계면, 위에 안동댐과 임하댐이 있는데 이 위에 이백칠십 킬로미터가 있는데 해평을 제외한 나머지 지점 세 개는 현재 경관에 대해서는 성수기 전에 오염 발생원에 대해서 집중 점검을 하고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유월에서 십일월 사이에는 녹, 그래서 녹조 제거선을 여섯 대, 에코로봇을 일 대 운영 중인데 많이 배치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늘, 늘 사는데 사실.
여기보다 좀 더 적은, 어, 한 일곱, 한 대 가동 중인데, 이 수면 포기기는 우리 일반적으로 그 양어장에 억제를 시키고 있습니다.
근데 이게 한,
마지막으로는 댐보 하구뚝 연계 운영 방안, 수위를 올렸다가 한꺼번에 확 방류를 하면, 이것은 작년에, 어, 낙동강 유역에서는 안
에서 수행하고 있는 업무입니다. 여기 강정고령보 구간에 현재 자동 윈치가 내려가면서 측정, 방목 측정기가 설치된 윈치가 내려가면 발생 장치는 올해 환경부 물환경기술센터에서 시범사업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으로 자연정화도 촉진시키고 그로 인해서 그
되기 때문에 먼저 앞서 설명이 있었습니다만은 이 취수를 수면 오 미터 아래, 그리고 이런 물이 들어오더라도 이 지금처럼 경계 이상 이렇게 전 단계에서는 분말 활성탄이라고 음. 흡착 분말 활성탄을.
시간당 이백 톤.
네, 시간당 이백 톤 끌어올려서 계속 여과하고 해가.
예.